자녀들이 계신다면 쌍용에 태어나서 사주가 좀 높아요. 신의 가문이 너무 많은 사주예요.
네.
일곱 인연성주가 들어오잖아요.
네.
37 인연성주가 들어오면서 내년에 딱 좋은 것은 결혼운이 좋아요.
네. 음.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갑진년이잖아요. 또 용의 해운년이 왔습니다.
갑진년. 그래요.
그래서 용띠분들이 굉장히 기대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용띠분들 한번 신년 운세를 볼 거예요.
음, 음,
그래서 25대는 경진생 분들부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근데 마음이 무겁다. 기대를 한다 그랬잖아.
네.
기대하면 안 되는 애야.
아, 네.
자, 우리 오방 신장에, 응. 육천전환 전환 신장에,
네.
점사보는 신장님이고, <laughs> 명기 주고 서기 주고 악기자 끼불리시는 금호나 금호 신장님에서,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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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대하지 말래. 이건 좋은 거야.
네.
이거는 나쁜 거야.
네.
죽을까 말까, 죽을까 말까, 살까 죽냐, 사냐 죽냐, 되냐 안 되냐, 되냐, 망설이는 애.
어, 네. 네. 아,
응? 힘드는 애. 그냥 이것만 나오면 너무 좋잖아.
네.
근데 이게 들었어.
그렇죠. 네.
이게 들었기 때문에 죽냐 사냐 고민이 많은 애야.
네.
그래서 기대하지 말고 있는 것만 잘 지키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용띠가 이제 이렇게 상문이 들을 수가 있어.
네. 네.
내년에 또 곡성 소리가 많이 나니까 될 수 있으면 이런 상가집 이런 데 좀 왕래를 덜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네.
그리고 뭐 직계로 가거든 빨리빨리 상문을 풀어내면은 좋을 것 같고, 용띠가 작년에가 그래 2023년 계미년이 그래도 좀 나았고, 갑진년에는 정말로 조금 많이 조심해야 돼.
네. 음. 네. 네.
그래서 기대하지 말고 좀 겨울이다 생각하고 조금 참아야 되고, 조금 자제해야 되고, 좀 내려놔야 되고, 이런 해기도 해요.
음. 네. 네. 음.
자, 경진생의 25살, 시험운도 없고 정신적으로 멘탈이 조금 나갈 수가 있어.
네. 네.
정신적으로 이렇게 25살이면 뭐 모래도 씹어서 먹을 나이인데 정신적으로 멘탈이 좀 약해져 가지고 우울증, 자괴감, 자존감이 상실돼 가지고 이렇게 하던 것도 그냥 하기 싫고, 얘 너 누가 나와라 해서 이제 어디를 가야 되고 무슨 일을 그런 것도 싫고, 그래서 이런 정신적인 마음적인 것이 많이 해지고 자기의 직성이 바람이 나는 해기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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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기 때문에 25살 경진년에 이제 용이 용해를 만나서 또 나가는 삼재잖아요.
네. 네.
이렇게 용이 다 모이면은 나쁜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호명하는 갑진년의 용띠는 필수로 삼재풀이를 나가는 삼재풀이를 꼭 해야 돼요.
음. 아.
차라리 손재를 몸 푸는 데다가 미리 내는 게 좋아요.
네. 음.
내가 다른 걸로 손재를 보지 마시고 우리 수풀이 하는 걸로 손재를 내는 것이 이렇게 다 용띠에 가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은 그걸로 좀 마기를 했으면 좋겠어.
네. 음.
그래서 우리 경진생에 나는 25살 조금 텐션 조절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만사를 조금 무리하게 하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우리 시험 떨어졌다 그러고 실망할 필요 없어.
네. 음.
내년에 또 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내려놓으시라고.
네. 그렇죠. 네. 네.
제일 문제는 37살의 무진생이에요.
네.
이 무진생들이 쌍용해에 태어났어요.
음.
이 37살에 나는 이 무진년에 태어난 이 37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녀들이 계신다면 쌍용해에 태어나서 사주가 좀 높아요.
네. 네.
신의 가문이 너무 많은 사주예요.
네.
일곱 인연성주가 들어오잖아요.
네.
37 인연성주가 들어오면서 내년에 딱 좋은 것은 결혼운이 좋아요.
네. 음.
남자 여자 사귀었다면 결혼 날짜를 잡아도 그거는 대길년이에요.
네.
결혼에는 대길년인데 그거 외에는 모든 것이 다 나빠요.
네.
건강, 금전, 직장, 호불호가 너무 많이 갈리는 해예요.
건강. 네.
그래서 인연법으로만 그거 하나만 결혼에만 좋은 거고 나머지는 정말 나빠. 그 대신 제일 나쁜 게 뭐냐면은 간단하게 내가 여드름을 짜는데 염증이 생겨갖고 더 상처가 나. 예를 들어서.
네.
그러니까 이 37살이 무슨 병이 들려. 갑자기 급성으로 올 수 있는 질환이나 전염병이나 이런 거 정말 조심해야 돼.
음. 음.
그리고 자사고 조심해야 돼.
음.
오거리, 사거리, 네거리. 그 다음에 이 무진년에 37살 이 용띠들이 좀 고지식한 면이 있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네. 음.
그리고 논리적인 거야.
네.
내가 딱 이렇게 각을 세워놓고 그 안에 틀을 잡아놓고 그 생각 위에는 잘 내 생각 주장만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어떤 거를 주의해야 되냐면 조금 본인이 신경을 써야 되냐면 그렇게 가면 안 돼.
네.
부모 말씀이든 형제간 말씀이든 친구 말씀, 지인 말씀이든 이렇게 좀 귀를 기울여서 거기다 내 생각을 접목을 시킨다면 더 이게 이롭게 될 것 같, 이로워요.
네. 네.
그래서 내가 이게 틀에 각인데 박힌 대로만 생각한다면 실수가 많을 것이야.
음. 네.
그러니까 조금만 아프면 빨리 병원을 가고 또 뭔가를 결정할 때는 주변에다가 상담하고 또 이런 무속이나 철학이나 좀 가가지고 보는 것도 괜찮고 특히 37살 무진생은 강조 강조 강조하는 거야.
네. 음. 네. 네. 음.
삼재풀이 꼭 해야 돼.
음.
홍수매기 꼭 해야 돼.
음.
그걸로 손에서 봐야 돼. 알았죠? 힘내세요. 네네. 자, 병진생.
네.
자, 삼재, 아홉수, 나가는 삼재.
네.
이거 지금 문제잖아.
네.
제일 걱정이 되는 수기도 해요.
네.
자, 제일 걱정되는 건 37, 그 다음에 두 번째 걱정되는 49, 이렇게 병진생까지 걱정이 되는데요.
네. 네. 네.
내년에는 정말로 하지 말아야 될 거, 삼살방으로 이사 가면 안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삼살방에 대장군방을 떠나서라도 만지면 안 돼.
음.
뭐 화장실을 만진다, 조항을 만진다, 집을 짓는다, 이렇게 건축, 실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음.
그런 걸 하시면은 안 돼요.
네.
거기에 주당이 들어오기 때문에 절대 이렇게 만지고 다루는 일을 하시면 안 되고, 또 재산을 늘리면 안 돼요.
네. 네. 네.
내년에 좀 억울해야 되거든. 자동차도 재산이야. 차를 바꾼다.
그쵸.
아, 이런 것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문서를 늘리지 마라.
음.
재산을 늘리지 마라.
네.
대신에 직장 때문에 골머리가, 내가 이거 아니면 밥 못 먹고 사냐.
음.
진짜 대책이 없기 때문에 이걸 막 다닐까 말까, 아유 더럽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인간 고력으로 때우셔야 돼.
네. 네. 음.
그러니까 직장으로 해서 마음에 안 들거나 힘들거나 이러고, 또 이제 자기가 자기 잘못으로 해서 사고 쳐서 잘릴 수가 있어, 이 나이에.
네. 음. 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어.
그래도 잘 꼼꼼하니까, 이렇게 병진생들이 꼼꼼하니까 잘 이겨낼 거라고 믿어요.
네.
그래서 또 부부의 갈등도 많을 수가 있어.
네.
이별.
네.
그러니까 한쪽에서 참아야 돼. 이해를 하세요.
음.
그래서 모든 것들이 이렇게 조금 악재가 겹치는 병진생이기 때문에 실수 없고 조금 내려놓고 양보하고 배려하면서 내년 갑진년을 잘 넘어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네네.
좋습니다. 제 마지막이죠.
자, 갑진생.
네.
갑진년의 갑진생.
그쵸.
<laughs> 야, 이거. 자, 61에 한갑 성주가 또 들어와.
네.
나가면서 한갑 성주가 들어오면서 또 갑진년에 태어난 분들이야.
네.
60갑자가 들어왔으니까.
네.
그래서 이분들이 호사다마, 좋은 끝에 나쁜 게 생기고 나쁜 끝에 좋은 끝에 호불호가 막 갈리거든.
네. 네. 음.
그런데 워낙 이 갑진생들이 중간 샌드위치 세대야.
네. 네. 네.
고생을 했어.
음.
고생을 했는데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
네.
그리고 부지런해.
음.
그리고 근면성실하고.
음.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거짓말을 못해.
음.
막 머리를 돌려서 이렇게 누구를 막 속이고 이러지를 못해. 진실한 사람들이 많아. 그리고 부지런한 사람들이 많고.
음. 네.
그런데 내년에 부지런만 한다 그래서 되는 노릇이 아니고, 내년에 한갑 성조가 들으면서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건강 진단을 꼭 하셔야 돼.
네.
이 61살.
음.
갑진년은 건강 진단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먼 출장을 간다든지 먼 해외여행을 간다든지 높은 산을 간다든지 이렇게 먼 여행길에 좀 나쁜 기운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럴 때를 좀 피했으면 좋겠어.
네.
멀리 간다는 거를 좀 장거리를 간다는 거를 좀 피하셨으면 좋겠어, 내년에. 그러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내년에 이런 우리 갑진년에 용띠 여러분들은 내년에는 횡수매기 삼재풀이를 꼭 하셔야 되고, 61살 같은 경우에는 구설시비가 많을 수 있으니 구설시비에 각별히 얘기하지 마세요.
음.
침묵이 금이야.
네.
<laughs> 좋은 소리든 나쁜 소리든 조금 배려하지 마세요. 그냥 침묵이 금이다. 아, 그러고 나면 갑진년을 잘 위기를 잘 넘기지 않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네, 감사합니다.